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살사출에서 피아노를 맡고 있는 이종경이라고 하고요. 그 저 옆에 앞에 소개했던 준수라는 친구가 꼬드겨가지고 들어오게 됐는데 형들이 너무 좋다고 해서 들어오게 됐는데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, 저는 사실 첫 공연이거든요. 근데 오길 정말 좀 잘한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공연 봐주시러 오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, 되게 뜻깊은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들려드릴 곡은 이제 저희가 축가도 좀 하고 있어가지고 축가를 한 세 곡 정도 이제 하게 될 건데 지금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올해 일월에 결혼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저희 살사출 형님들과 같이 했던 축가를 할 거고요. 지금 여기 가운데 앞에 계신 분이 제 아내인데 이 곡을 어, 빌어 저랑 어, 결혼해줘서 감사하다고, 그 고맙다고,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네, 다음 곡 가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제가 노래는 잘 못하니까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정말 편하실 겁니다. 네. <laughs>
아, 이 정도인가요? 아, 네. B. 저. 어, 다음 들려드릴 곡은 네, 커플이라는 노래입니다.